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오늘도 EX대전쟁 탈옥 터널 이제 세 번째 판이죠. 셋, 넷, 다섯, 여섯. 정말 별로 안 남았는데 해리 터널 물음표가 많고요. 일단 한번 구경을 해보죠. 근데 진짜 스테이지가 너무 많아서 그런지 기억이 하나도 안 나요. 어떤 스테이지인지. 일단 즐기고 돈 안 주는 오리 주네요. 음, 오리고기가 그렇게 질기지가 않던데 이 오리들은 왜 질길까요? 아, 이게 돈이 없어가지고 무트를 못 뽑네? 무트를 못 뽑을 뿐만 아니라 큰일 났는데요? 고기 뽑을 돈도 없는데? 야, 저 양이 오면은 좀 괜찮겠다. 어우, 잘 밀어, 잘 밀어. 훌륭하군요. 일단 오리 한 마리 잡았고, 양은 금방 죽으니까 돈도 잘 주겠죠? 역시 무트를 뽑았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무트 없으니까 뭐 할 수 없죠. 제 빨리 히트백 시키자. 음, 빨리 히트백을 시켜가지고 좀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댄서 터지면 바로 끝이거든요? 어, 이거 댄서한테 맞아도 안 죽네. 역시 무트 필요하네. 배우를 많이 먹어가지고 댄서 터졌다. 아, 그러면은 초반에 돈 어떡하지? 도령을 써야 되나? 별로 그러고 싶지 않은데. 성 맞으면서 무트를 뽑는 게 맞았던 것 같아요. 그렇게 가보도록 할게요. 도령을 쓰기가 싫어서 이러고 있는데, 일단 일고기로 버티면서 배도 째고 무트를 모으는 작전이 상당히 유효한 것 같아요. 일고기로도 잘 버텨져. 물론 라인은 점점 당겨지지만 음, 가까이 오면 가까이 올수록 점점 더 라인을 밀기가 힘들어져서 절대 라인, 라인을 뚫을 수 없는 궁극의 파라독스랄까? 그거 있잖아요. 화살이 절대 과녁에 닿을 수 없는 이유. 화살과 과녁 사이에 중간점을 지나야 되는데 그 중간점이 또 중간까지 가면 또 중간점을 지나야 되고 이 중간점이 무한대기 때문에 닿을 수 없다. 약간 이런 개소리 있잖아요. 약간 그런 느낌으로 그런 느낌으로 일단 음, 다크라이더가 필요해. 무트만 가지고 버티는 것도 생각해 봤는데요. 요 고릴 장군께서, 장군, 장군 아니지만 하여튼 검은 고릴라께서 계속 나오시는 바람에 버티지 말고 그냥 전진하기로 했습니다. 잡몹이 이렇게 강력한 스테이지는 보통 보스는 별거 없으니까요. 믿어보죠.
어, 이거 버틸 수 있겠지? 오케이. 무트 타이밍이 저거 나올 때마다 딱딱 때려주는 게 중요해. 제가 잡몹을 잘 못 죽이면은 타이밍이 이게 출, 출격 제한이 걸려 있는지 타이밍이 좀 이상할 때가 있더라고요. 오케이, 만렙 찍었고. 어, 이렇게 될 때가 있단 말이죠. 괜찮아, 발길이 있어. 발길이가 때릴 때마다 히트백 되겠지? 안 되네? 발길이가 한 방에 죽는다고? 딴 걸로 맞아놨겠죠? 그래도 아직 무트 히트백 남아있으니까 어떻게든 살려봅시다. 잠깐. 아이고, 안 맞은 줄 알고 지금 살짝 hiccup 했습니다. 음, 이거 왜 이렇게 삼천 원이 안 벌리지? 만렙인데 고깃값하고 돈 조금 남을 텐데. 어허. 와, 요번에 좀 위험했다. 많이 위험했어요, 보기보다. 가면 갈수록 왜 전진이 안 되냐? 무트가 한 방에 싹싹 정리하면서 나갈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적 느낌인데, 어우, 이 부엉이가 엄청 쌓였네? 무트 사거리 안 들어오나? 들어왔죠? 일단 돈이 많으니까 아무거나 뽑고, 음, 무트가 살아야 되는데, 아이고, 돈 낭비 너무 많이 했나? 아니, 미래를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죠. 부엉이가 사거리가 꽤나 기네. 이백오십 아니었나? 내가 뭐 잘못 알았나봐요. 항상 안 죽고 맨 뒤에 있다가 쌓이네요. 아, 이거 무트 터지겠는데? 무트 둘만 쌓이면 편안할 것 같은데 둘 쌓였다. 히트백은 일밖에 안 남았지만. 어? 못 죽였어. 이거 이무트 터졌는데 그럼? 망했는데? 아, 그런데 얘가 마초가 잡았군요. 어허, 이 타이밍이 계속 점점 빨라지고 전진이 안 되는데 이거 뭐지? 야, 너 살아야 돼. 오케이, 살렸다. 허, 허손질도 괜찮아. 일단 네가 살아야 돼. 둘이 쌓여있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뭐 안전장치가 두 개니까 출격 제한까지 걸리시고, 이거는 잡몹이 엄청 나와가지고 밀기가 힘든 그런 스테이지겠죠. 설마 또 여기 엄청난 보스가 또 나오진 않겠지? 음, 일단 마초도 많이 쌓였고요. 이제 먹고 살만한 것 같아요.
야, 뭐라도 좀 나가자. 더 이상 출격할 수 없으면 안 되지. 오케이. 무트 둘 타이밍이 엇박이고 좋네. 가끔 재수없으면 타이밍 거의 비슷해가지고 한 놈이나 두 놈이나 똑같을 경우도 많은데 이 정도면 뭐 거의 완벽하게 절반 절반으로 못 간 건 아쉽지만, 그리고 이제 블랙 고릴라가 별로 위협이 되지 못하는군요. 보자마자 히트 백 돼버리네. 마추의 위력일까? 아이고야. 배틀 코알라껴가, 아니 코알라껴가 나오는 판이었네. 둘이나 나왔네? 아니, 둘이나 나오면 안 되고요. 잠깐 잠깐. 야, 무트야. 때려야지. 못 때렸네? 아, 그러면 이제부터 고기를 삼가고 야채를 먹어야 되는데, 가 아니라 딜러만 뽑아야 되는데, 음, 돈이 없거든요? 음, 심각한 애로사항이 있는데 이거 어떡하지? 어, 뭐 뽑아봅시다 일단. 아, 이게 얘네가 발이 더 빠르네. 그리고 어, 그러면 한꺼번에 죽일 수 있는 오히려 나이스 찬스인가? 아니네? 히트백은 좀 몇 번 시켰는데 어, 크게 도움 안 되는 느낌이고요. 한방 센 놈 나가자. 음, 성 맞으면서 무트 한방 뽑을까요? 필살기로? 아, 근데 얘네가 공격기 똑같이 해야 되는데. 아, 필살기 실패. 아, 이런 판이었구나. 아, 그 운영을 더 잘해야 돼. 이게 한 놈이었으면 몇 프로 남았는지 알려줄 텐데. 너무 먼데 라인이? 이거 계속 이렇게 뽑아야 되나? 어, 이게 두 마리가 아니라 세 마리네? 라인이 너무 밀어, 멀어요. 그리고 이거, 아, 이거는 안 되겠다. 이거 라인 당겨야겠다. 아닌가? 버텨야 되나? 붙으면 답이 없나? 다음 무트 준비 안 돼 있고. 얘네 대포로 캔슬하고 약간 그런 작전도 생각해봐. 아, 계속 나오네? 대포로 캔슬하고 무트로 한방 일발 역전 이런 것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, 어, 이거 장난 아닌데? 이게 세 마리니까 답이 없네?
음, 이건 어떡하지? 자, 일단 <laughs> 연구가 또 필요할 것 같네요. 아, 여기서도 막히고 저기서도 막히고 그러면 엔딩각인데 그러면 안 되는데 일단 연구를 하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전 다음에 다시 돌아올게요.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.